싱글벙글 최은혜 노래 강사님은 많은 인기를 지금 얻고 계신데요.
네. 네.
평소 자기의 스트레스는 어떻게 풀고 계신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말씀해 주시죠.
네, 잘 못 풀어요. 남에게 잘 풀고 살으라고 하면서도 사실은 노래교실에서 하는 정도만 되고요. 그 다음에 늘 행복해 보이는 모습의 최은혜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저의 어려운 점을 얘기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사무실을 하나 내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안에서 혼자 문 닫아놓고 노래 크게 틀어놓고 혼자서 막 하고 싶은 노래 부르고 나면 그것이 스트레스 푸는데 너무 좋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사무실을 내게 된 것을 너무너무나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, 예, 그래서 이렇게 사무실 안에서 스트레스를 풀려고 냈습니다. 네.
사무실을 내셨는데 사무실을 찾아오고 싶은 분들에게 그 위치 좀 알려주시죠.
네. 네. 아, 네. 대전에 보면요, 탄방동이고요. 주소로 말할 것 같으면 탄방동 590번지인데요. 샤크존 4층에 있습니다. 예, 4층에 오시면 전화하시면 얼마든지 만날 수 있고요. 이 안에서 또 노래도 부를 수 있습니다. 놀러오세요.